갈아입을 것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물 온도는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인데, 물 온도 있으시면 그 사용하시고, 없으시면 예, 사십 도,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인데 음, 없으시면 요 팔꿈치도 어, 따끈하다 할 정도로,
삼십팔 도요? 아, 뜨겁네. 아, 네.
옆에 것도.
따끈하다 할 정도로 이쪽 똑같아요.
아, 아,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어, 헹굴물.
그렇지, 하나 하고 하나 헹굼하고
아, 네.
음, 음,
그렇게 이제 해, 온도는 맞춰주시고요.
네.
이제 우리 애기들이 예방접종하러 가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또 예방접종 하고 와서 이십사 시간 동안 목욕을 하면 안 되니까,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하러 가시기 전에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하러 가시기도 바로 직전에 하시는 것보다 한 세네
이거 지금?
음, 꼭 찍어야 돼. <laughs> 네.
시간 내, 한 세네 시간 전에 목욕시켜서 말려서 좀 데리고
네.
음, 네.
있다가, 아니면 바로 나가시면 감기 걸리고, 그러니까 그래 해주시고, 먹는 것도 출발하기 한 1시간 전에 먹여서 소화 좀 시켜서 데려가 주시는 게 좋고요.
네.
체온도 이제 한번 재보고 가세요. 만약에 가서 열이 있어서 예방접종 못하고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체온도 확인해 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시간은 오 분에서 칠, 팔 분 안에 빨리 시켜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아빠가 목욕 시켜 드리는 걸 교육해 드려요.
음, 네.
엄마들은 아직 힘드시니까 이제
음,
네.
아빠가 시켜주셔야 되니까, 이제 얼굴하고 머리를 먼저 씻어요.
네.
그럴 때는 이제 애기를 입고 있는 상태 이대로, 응?
음,
네.
팔도 안 나오게끔 이렇게 해서 이제 아빠가 양쪽 중지, 엄지로 가지고 이제 이렇게 귀를 살짝 막아 주셔요. 아니면 이렇게 하기가 불편하시면 그냥 막아 주셔도 되고요.
네. 네.
커가지고 내 손 갖고 짧다. 내가 아직 내 손 짧은 애기 아무도 없었는데. <laughs> 어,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어, 옆구리다가 이렇게 안고 요 손을 하면 되는데, 아빠들이 이렇게 자세만 어, 해보고 가시면 어, 되게 가셔서 자신감이 생겨요.
네. 네. 이렇게 하고, 막고, 그리고, 네.
어, 어, 요 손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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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제가 할 테니까 봐주시고, 오른손 이제 자신감 생기시죠?
네. 네.
이렇게 하시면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부터 제가 하는 거 보고 어,
네.
네.
가셔서 따라 하셔요.
네.
어이쿠, 자, 제일 깨끗한 물로는 눈을 제일 먼저 닦아주세요.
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얼굴은 비누질 아직 하지 마세요.
네.
하지 마시고, 이빨도, 입, 입에도 이빨 날 때까지는 물 안 들어가게 조심해 주시고, 어, 어, 어. 그 다음에 얼굴은 이마, 두 뺨, 턱 이렇게 S자로.
네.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 많이 걸리고 더 안 깨끗하게 되거든.
네.
이렇게 두 뺨, 턱 이렇게 한 두세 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어.
머리도 샴푸 쓰지 말고 그냥, 아, 하셔야 돼요?
머리는 샴푸 하셔야 돼요. 예, 요 바스 몸하고 같이 하는 거.
네. 네.
어, 안 오네.
아이고 이뻐 우리 도련님. 그렇지.
요것보다 좀 커야 될 거예요. 우리 도련님은 통이.
네.
요거는 우리 애기들 이제 맞는 사이즈라.
소스대로는 안 되겠다. 큰, 큰 다라이로.
응. 자, 씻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서 헹구는 물에.
네.
에이, 착하다, 우리 도련님. 아이고, 목욕도 잘하고. 자, 물기를 조금 닦은 다음에 부드러운 가제 손수건을 곁에 두고 얼굴을 이렇게 누르면서 닦아주세요.
음,
그리고 머리를 말려주시고.
음,
응, 지도 어 간다. <laughs> 머리 말려주세요. 응, 해봐 또. 아이쿠, 아이쿠 힘들어. 자, 옳지. 자, 아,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먼저 포를 한번 풀어봐 주시고, 포가 이렇게 깨끗하잖아, 그죠?
네.
그러면 목욕하고 몸 닦아주는 걸 한번 사용하셔요.
음,
그리고 이제 기저귀를 봐주시는데, 지금 우리 도련님 응가도 안 하고 오줌도 안 눴어요. 그러면 나중에 한 번 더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응가를 해가 있으면은 어, 여기를 좀 큰 걸로 먼저 기저귀를 닦아주시고, 그
음, 네.
네.
다음에 물티슈를 갖고 와서 엉덩이를 깨끗이 닦아서 이 물속에 데려가요.
네.
아니면 응가 묻은 채로 가면 응가물에 목욕하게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고리를, 세 번째 저고리를 벗겨주세요.
어,
옳지. 아이고, 이거 피부가 좀 약한가 봐.
아까 얼굴이는
우리 도련님이. 어, 잘. 어. 옳지. 그 다음에 저고리를, 몸도 그러네. 여기는 우리 도련님은 보습은 아직 하지 마세요.
닦아보는 건 첫, 첫 영상인데.
응, 응.
로션 바르지 말아요?
네, 로션 아직 바르지 마.
왜요?
이런 홍반 같은 게 있잖아.
어,
그러면은 트러블이 많이 생겨요. 응, 생, 보습해주지 마세요.
어,
응, 저기 다 지금 이봐라.
음,
다 이렇게 홍반이 생겨요.
아이고.
응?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응, 저절로 시원하면 들어가고 더우면 나타나는 거니까 혹시 보습하다가 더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병원 가야 되나? 아, 음.
얼굴도 하지 마세요. 우리 얼굴.
아, 그래요?
응, 응. 자, 지금 하신 것 같아. 얼굴
네.
네.
뭐 발랑. 응. 자, 그 다음에 아빠가 왼 팔을 오른쪽, 애기 오른쪽 겨드랑이를 잡으세요.
네. 네.
잡고 아빠 가슴에다가, 아, 팔에다가 애기 가슴에 닿도록.
네.
애기 안 놀래게끔. 그리고 등부터 씻어줘야 되거든요. 그럴 때면 아빠가 오른손을 어, 이제 엉덩이를 이렇게 잡으세요. 잡고 발부터 천천히 물속에. 아, 아이고 이뻐. 우리 도련님, 아이고 이뻐. 자, 발부터 천천히 담가주세요.
음, 물도 너무 뜨겁게 하면 너무 따뜻하게 하지 말고 우리 애기는 피부가 좀 약해서. 어. 그리고 이제 안 울지. 그러면 손을 떼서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물을 끼얹어 주세요.
음.
자, 그리고 어, 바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 하고 씻고, 등 씻을 때 살짝 들고 다리까지 씻어주세요. 응, 응, 응.
음, 이렇게 안고. 음.
그 다음에 옳지, 요래 씻고 바스를 헹궈 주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밀어서 앉혀주세요. 자리. 응? 이렇게 앉혀서 팔만 바꿔주세요.
네.
손만. 응? 그러면 가슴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그죠? 그럴 때 애기가 만약에 놀래가 울고 이럴 때는 손을 잡고 물속에다가 잠깐 안정을 시켜주세요. 아빠가 우리 도련님 이름을 부르면서 이렇게 하면 애기들이 안정감 가지고 안 울거든요.
네.
어, 이렇게 하고 앞에는 이제 씻어주실 때 이제 이렇게 접힌 부분에 바스가 다 가도록 하는데, 우리 애기 오늘은 그냥 씻어줄게요. 음. 자, 안 그러면 힘들면은 여기다가 바스를 몇 방울 풀어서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애기가 지금 홍반이 많이 생겨 있어요, 몸에. 그러니까 바스도 조금만 할게요. 아까 등에 했던 물로 앞 씻어줄게요. 음, 다 했네. 아이고, 다 했어요. 어커, 어커, 어커. 음, 자, 옳지. 에이, 다 했네. 보습을 다 하셨네, 보니까. 응, 자, 그 다음에 헹구러 데려갈 때도 아빠 가슴에 대, 닿아서 데리고. 그리고 천천히 발라주세요. 옳지, 옳지, 옳지. 어, 다 했어? 다 했어요. 아이고, 우리 도련님 다 했어요. 어, 옳지. 이제 사타구니 한번 씻어주시고, 바스를 이렇게 목 부분, 겹친 부분, 어? 겨드랑이, 요래 손 요런 데 다 해주세요. 댁에 가셔서 애기 몸에 빨간 게 안 나타났을 때
그럼 발진 크림 같은 거 발라도 돼요? 바르지 말아요?
바르지 마세요. 그냥 주세요.
건가요?
음, 에이, 착해.
무드북이랑 가져가신 거죠?
그리고 이렇게 헹궈 주시면 돼요.
무드북이 다.
응?
이제 여기 안 사용 안 하고.
옳지.
네네네. 애기 내려갈게요.
자, 그 다음에 닦아러 데려갈 때도 아빠 가슴에 됐어. 옳지. 자, 그리고 옆으로 살짝 눕혀주세요. 옳지. 그리고 손을 잡아. 안 그러면 바둥거리다가 얼굴 할퀴고 놀래가게 되면, 그리고 빨리 포를 덮어서 애기 두 손을 또 잡고, 어, 배고프다. 우리 도련님 배고프다. 등을 이렇게 톡톡 옆으로 눕혀서 등을 쳐주세요. 칭찬을 해드려. 애기들이 목이 화가 나서 여기 등을 쳐드리면은 안정감을 가지거든, 애기들이. 어, 등을 쳐주면서 아이 잘했다 하면서 이제 칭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옷 갈아입으러 갑시다. 아이고 이뻐, 배고프다.
음.
뭐 막 찾느라고.
네, 분유 나중에 먹이.
음, 목욕하기 전에 조금 먹였으면 좋았을 거야.
네, 뭐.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잘했네. 자, 어, 팔은 못 나오게끔 옆으로 가지고 똘똘 말아 나오세요. 그리고 다리를 닦아줄 때 무릎만 이렇게 딱 잡으면 애기들이 쭉 뻗어주셔요. 그러면 이렇게 눌리면서, 응?
음,
눌리면서 닦아주셔요. 옳지, 아이고 이뻐. 그 다음에 이제 사타구니를 닦고, 그 다음에 남자애들은 고환 밑에 닦고, 고추 밑에도 물기 있나 없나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리 무릎 뒤에 젖힌 부분 물기 있나 없나 봐주시고.
네. 크림, 보습크림 안 발라줘요? 그리고?
지금은 지금 다 발라줘야 되는데 우리 애기가 지금 이봐 너무 안 좋잖아.
우리 너무 걱정돼서. 어, 그러니까요.
아,
어때, 이거,
이거 이럴 때 발라주면 더 트러블이 생겨요.
어, 그냥 놔두기도 그렇고.
아,
한 며칠은 두세요.
아,
이게 안정이 될 때까지는 뒀다가 다 안정되고 나면은
음.
음,
진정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기저귀를 채워주세요. 예, 보습을 뭐, 무슨 제품 갖고 하셔요?
아직 뭐,
그 다음에 고환을 이렇게 올려서 보습 그럼 뭘로가 발라주셨어요?
음, 아직 안 했는데. 지금 어제 그때 받은 샘플 그 뭐, 있던데? 그 무슨 색상인가?
어디 세상에서 줬어요?
뭐, 예, 어제 교육받고, 뭐, 아,
음, 음. 자, 여기 이제 기저귀를 채워놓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배꼽을 한번 봐드릴게요. 배꼽이 보자. 아직 좀 묻어 나오죠.
네.
그러니까 약국 가면 칠십 퍼센트 알코올 있어요.
네네.
그거 사다가 엄마가 목욕하고 이거 안 묻고 안 묻어 나올 때까지. 그러고 나서도 한 일주일 더 해주세요. 안 묻고 안 묻고 나기 시작부터.
아,
그리고 이제 우리 애기는 보습은 오늘 제가 안 할게요. 그 다음에 보습을 해주셔야 돼. 배꼽 닦고, 응, 보습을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우리 애기가 다리는 없으니까 좀 해드릴까?
음, 음.
음. 로션하고,
어, 맛이.
음, 오일하고, 목욕하고는, 목욕하고는 이렇게 해주셔요. 아니면은 보통 때는 하루에 한 다섯 번 해드리라고 하는 거는 크림 따로 오일 따로 그렇게 하는데 제가 가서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보습하는 방법을. 보습제 사놓으신 거 없으면은 여기서 사가 가세요.
아, 갈, 그러려고 했는데, 치주 발진 크림이랑.
응, 사가 가세요. 제가 갖다 드릴게요. 응, 여기가 싸고. 응. 어이, 엉예, 엉예.
아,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안 발라도 되나 싶은.
응, 안 발라야 돼요, 이거는. 안 바르고 예, 진정시켜야 돼.
아, 그래요?
이거는 지금 홍반이 그 많이 심하게 나타나가지고 신생아들한테 나타나는 거라.
음,
얼굴도 그러고, 얼굴도 지금 발라주면 안 돼요. 아니야.
응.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응예, 응예, 응예. 아야. 옳지. 옳지. 아유, 착해. 아, 나 저는 사놓으신 게 있으신 거 알았다.
아니, 저도 아니, 사는 게 있었어요. 그 뭐 공중비책인가? 그 선물 받은 게 있는데.
음, 그것보다 이거를 먼저 해주세요.
어, 음,
이걸 해주시고는 놔놨다가 이거를 하루 이틀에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보습은. 한 돌 때까지는 하루에 한 다섯 번 정도 해주시고, 그러면 아토피가 예방이 돼요. 그리고 돌 지나고 나서는 오, 육 세까지 한 두 번 정도 하루에 그렇게 해주시다 보면 아토피가 예방이 되니까 다들 저희들은 옳지. 아이고 그래 알았어. 이렇게 응? 팔 하나 차려 시켜서 가슴 밑에, 그 다음에 또 차려 해서 응. 엄마 젖은 없죠?
네, 네,
여기서 먹이서 재우라 하고 제가 태식 교육을 하러 갈게요.
네.
태식 교육 좀 해드릴게요. 아이고 이뻐.